예레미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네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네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슬픔의 노래 예레미야 애가를 지었기 때문이죠. 예레미야는 조국 남유다의 멸망 직전부터 활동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회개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왕이나 고관들이나 백성은 모두 예레미야의 말을 싫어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아첨의 말을 더 좋아했죠. 그 때문에 예레미야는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레미야는 민족 최후의 역사를 몸소 겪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중 가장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생사를 넘나드는 극도의 긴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다. 결국 바벨론에게 나라가 망했어도 예레미야의 시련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내 예레미야의 경고를 무시하던 고관들이 처참하게 처형당하는 장면을 지켜봐야 했죠. 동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을 안타깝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본토에 남아있는 자들을 챙겨야 됐죠. 남은 자들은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서 애굽으로 피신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렸어도 소용이 없었어요. 애굽으로 피신한 동족들을 또 챙기다가 결국 이들에게도 미움을 사서 돌에 맞아 순교했다고 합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곁을 지켜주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예레미야의 친구 바룩입니다. 바룩은 예레미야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받아 적었던 필경사였습니다. 예레미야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러주면 바룩이 듣고 그것을 받아 적었습니다. 일 절에 보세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했다 그랬어요.
국회에 가면 속기사가 있습니다. 의원들의 발언과 의정활동을 기록으로 남기는 역할입니다. 국회 회의나 토론들은 워낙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예민한 현안으로 여야가 다투게 되면 동시에 양쪽에서 막 말을 해요. 속기사들은 기침했다, 웃었다 이것까지 다 쓰거든요. 속기를 위해서 좀 천천히 한 사람씩 말해달라고 요구할 수가 없어요. 그나마 지금은 녹화가 되기 때문에 놓친 부분은 나중에 보완을 할 것입니다. 초기에는 속기사가 펜으로 직접 적었습니다. 속기사는 약자 부호로 이 말하는 속도를 따라잡았어요. 그러다가 속기 자판기가 나왔습니다. 이건 일반 키보드하고 다릅니다. 하지만 타이핑이 빠른 사람은 말하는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을 정도가 되지요. 기자회견장에 가면은 기자들이 노트북을 펴놓고 현란하게 타이핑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의 발달로 이 말을 글로 바꿔줍니다. 여러분 핸드폰에 그런 기능이 다 있죠? 어, 정확도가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은 앞으로 점점 나아지고 아주 편리해졌습니다. 바룩이 예레미야 예언을 받아 적을 때는 필기구 자체가 아주 불편했어요. 더군다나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내려가거든요. 그리고 위에서 또 아래로 썼어요. 더군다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해야만 했습니다. 선지자들은 대부분 자기 예언을 직접 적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서기 바룩에게 기록을 맡겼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주로 경고였기 때문에 위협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바룩이 이 문서를 안전히 보관하고 관리하도록 맡겨야 했던 거죠. 또 예레미야의 예언은 당시의 상황도 외쳤지만은 미래의 하나님의 계획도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을 문서로 남겨서 후대에게 전해야만 됐습니다. 특히 예레미야는 상징 행동으로 예언할 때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허리띠를 유브라데 강에 가서 숨겨가지고 이걸 썩게 하는 걸로 유다의 멸망을 상징 예고했죠. 포도주 잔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기도 하고 토기장이의 토기를 항아리를 깨트리면서 유다의 멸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상징 행동은 누군가 옆에서 묘사를 해줘야만 되는 거죠. 이런 상징 예언들은 누군가 옆에서 적어줘야 그게 가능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예언 때문에 고난을 많이 겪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사형 판결, 뭐 죽이던 살리던 맘대로라고 내어줬어요. 그래서 제사장 바리훌이 이거를 어, 예레미야를 채찍질하고 또 물없는 진창구덩이에 던지고 뚜껑을 덮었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죽을 거라고 예언했기 때문이죠. 얼마나 미웠겠어요. 정말 예레미야가 생사를 넘나드는 예언을 했던 그런 위협에 항상 빠져 있었기 때문에 바룩이 이 전한 말씀이 손상되지 않도록 그것을 다 기록에 남겼습니다.
예레미야는 또 고향 사람들로부터도 죽일 위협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을 듣고 분노했기 때문이죠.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옥에 갇혀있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요. 바룩이 그걸 또 받아 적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내용이죠. 거기 삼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야김 왕이 된 지 사 년째 되는 해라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가 바벨론 군대가 유브라데 강, 특히 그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 군대를 크게 물리친 때예요. 갈그미스에서 승리한 바벨론이 이제는 곧바로 이스라엘로 쳐들어오기 직전이었던 거죠. 예레미야가 감금되어 있었기 때문에 밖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신 바룩에게 너는 성전에 들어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두루마리를 낭독해라 라고 부탁을 했어요. 바룩이 성전에서 이 두루마리를 낭독했을 때 그때 마침 고관 미가야가 들었습니다. 미가야는 바룩을 왕궁으로 다시 불러서 다른 고관들 앞에서 그 말씀을 또 낭독하게 했습니다. 국가의 운명을 예고한 아주 중요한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고관들이 말씀을 듣고 나서 야, 이 말씀은 왕에게도 꼭 들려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결의하게 돼요. 고관들은 예레미야와 바룩의 신변 안전을 위해서 숨어 있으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을 적은 두루마리를 받아가지고 왕께 가지고 나아가요. 신하 여후디가 왕과 그 곁에 선 모든 고관들 앞에 다시 그것을 대신 낭독했어요. 이때는 또 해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김이 왕이 된 지 오 년째 되는 해입니다. 그 다음에죠. 그리고 겨울이에요. 성경에는 구월이라고 되어 있는데 성경의 구월은 이 지금의 우리 달력으로 보면은 십일월, 십이월 달이거든요. 겨울입니다. 난방을 위해서 화로를 피워놨어요. 여호야김은 여후디가 두루마리를 쭉 읽어 내려갈 때마다 그 읽은 부분을 칼로 싹둑 싹둑 잘라가지고 난로에다가 집어 던졌습니다. 결국 왕은 예레미야의 모든 예언을 전부 불태워버리고 말았어요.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들으면 두렵고 떨며 슬퍼하면서 옷을 찢고 엎드려 회개해야만 되죠. 그런데도 왕은 하나님의 경고 메시지를 무시했습니다. 오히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워버렸어요. 주변에 있던 고관들이 왕이 이런 행동을 할 때 얼마나 놀랬겠어요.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엘나단과 들랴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를 무시하면 어떤 결말을 당할지 알기 때문이었죠. 예언을 적은 그 두루마리를 불태워버린다고 하나님의 심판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시 똑같은 말씀을 다시 바룩에게 쓰게 하셔요. 그리고 말씀을 불태웠던 이 여호야김의 시체가 버림을 당해서 낮에는 더위에 밤에는 추위에 시달리게 된다는 이 예언을 추가시켜요.
바룩은 순종해서 다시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그 말씀을 다시 옮겨 대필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불태운 사건이 예레미야 삼십육 장에 나옵니다. 삼십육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야김 제사 년에 일어난 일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읽은 사십오 장 일 절도 보면 거기에 같은 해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했습니다. 삼십육 장과 사십오 장이 같은 해로 나와요. 본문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룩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물론 이제 다른 예언의 말씀을 쭉 불러주다가 갑자기 예레미야에게 그 대필하고 있는 바룩에게 개인적으로 주는 말씀이 계시가 된 거죠. 자, 여호야김이 말씀을 불태운 사건은 그 다음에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사건은 그 앞에 있었는데 그 사이에 이 바룩이 성전에 들어가서 대신 성경을 낭독한 사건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성전에서 바룩이 성경을 낭독하고 그 다음에 왕이 불태운 사건 그 사이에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하나님이 바룩에게 이렇게 개인적으로 말씀을 하신 이유가 삼 절에 나옵니다. 삼 절에 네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이렇게 불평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바룩이 불평하는 소리를 들으신 거죠. 또 오 절에 보면 바룩이 이런 생각을 품었어요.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하나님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바룩은 큰 일을 품었다는 거예요. 바룩이 야망을 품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큰 일을 찾았어요. 바룩이란 이름을 나타내고 싶어 했다는 거죠. 바룩은 언제나 예레미야의 그림자처럼 뒤에서 묵묵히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예레미야가 고난을 겪고 있었지만 그래도 예레미야는 왕을 상대로 고관들을 상대로 예언을 했거든요. 예레미야서 일 장 이 절을 보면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시작이 요시야 왕 십삼 년부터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은 여호야김 왕 사 년이니까 그 시작한 때가 그 요시야 왕 십삼 년이 비씨 육백이십칠 년이거든요. 그리고 여호야김 왕 사 년은 비씨 육백오 년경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활동한 기간이 한 이십이 년째 되는 거죠. 바룩이 언제부터 예레미야와 함께 활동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꽤 오랜 시간 바룩이 예레미야와 함께 했을 겁니다. 바룩이 대필을 마치고 예레미야를 대신해서 성전에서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 말씀을 들은 고관들이 또 이 바룩을 왕궁으로 초대해서 다시 그 말씀을 낭독하게 했습니다.
다른 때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바룩이 그걸 하게 된 거예요. 말씀을 대신 낭독해 보니까 그 경험이 아주 짜릿했어요. 예레미야가 하던 일을 아니 나도 좀 잘할 수 있겠다 싶었던 거죠. 바룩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걸 아주 가까이서 지켜봤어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과정으로 계시가 이렇게 내려오는지 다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그 계시의 말씀을 받아 적으면서 나도 계시를 직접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든 거죠. 바룩의 마음에 헛바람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예레미야가 당하는 고난마저 마치 자기가 당하는 고난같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고통에 슬픔이 더하다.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한다. 이렇게 두더라. 예레미야가 그런 걸 당했지 언제 바룩이 그걸 당했습니까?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던져졌지 언제 바룩이 거기 던져졌습니까? 그런데도 바룩이 예레미야의 고통을 자기 고통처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런 바룩의 불평을 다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교만이 싹튼 이 바룩을 오 절 말씀에서 엄히 꾸짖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이것도 하나님이 바룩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으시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너 하나님의 계시를 네가 직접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못 받아. 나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한다. 이거를 나타내신 거예요. 바룩의 사명은 잠자코 예레미야를 도와서 그 말씀을 대필하는 그것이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야김이 그 두루마리를 불태웠을 때 바룩에게 다시 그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셨어요. 그게 그의 사명이에요. 바룩은 말씀 대필 그 이상을 넘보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바룩이 나중에 바룩서를 써요. 이 천주교가 보는 성경에 바룩서가 있어요. 이거 외경입니다. 정교회도 이 바룩서를 읽어요. 그러나 우리 개신교는 바룩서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사십오 장 말씀에서 바룩이 하나님이 엄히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선을 넘지 말라. 그런데도 바룩이 자기 이름을 끝내 남기려고 자기 이름으로 낸 말씀의 두루마기를 남겨요. 하나님도 말리지 못하신 일입니다. 이 엇나간 책이에요. 바룩은 예레미야처럼 자기도 계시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 바룩은 예레미야처럼 자기도 말씀을 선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많은 사역자가 인생의 방점을 찍는 자취를 남기고 싶어합니다. 뭔가 큰 일을 이루어서 명성을 날리고 싶어해요. 자기 이름을 내어서 유명해지고 싶어합니다. 욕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으면 그것으로 충분하죠.
귀한 그릇보다도 자주 꺼내서 쓰는 그 흔한 질그릇으로 쓰임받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하나님은 귀한 그릇보다도 자주 꺼내 쓰시는 그 질그릇을 더 보배롭게 여기십니다. 그죠? 지금 있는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질그릇 되기를 사모하십시다. 겸손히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을 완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 이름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자. 나보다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큰 일을 찾지 맙시다. 그저 작은 일에 충성합시다.